로빈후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암호화폐 지갑 베타 버전 출시. 인기 있는 로빈후드 거래 앱은 몇 주 안에 암호화폐 지갑 베타 버전을 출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로빈후드는 마침내 그들의 암호화폐 지갑의 베타 버전을 출시할 대략적인 날짜를 발표했습니다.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구월 말부터 앱이 이 밈코인을 리스팅하기를 바라고 기대해 왔습니다. 로빈후드에 따르면 구월 이십이일에 발표한 지갑의 기능뿐만 아니라 전송 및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암호 수신으로 거래를 허용합니다. 한편 이미 백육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지갑의 대기자 명단에 등록했습니다. 적어도 한 달에 백만 명 가까이 가입했습니다. 일월 중순 베타 테스트 시작. 이제 알파 테스트가 끝났으므로 지갑의 베타 버전은 내년 일월 중순 몇 주 안에 출시될 것입니다. 로빈후드가 알파 버전을 테스트한 사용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라 로빈후드가 transaction 아이디 및 네트워크 수수료와 같은 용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암호화 지갑에 대한 교육 컨텐츠를 제공하기를 원합니다. 지갑을 위한 추가 보안. 로빈후드 블로그 게시물에 따르면 앱에서 거래되는 모든 암호화폐에 대해 별도의 지갑이 있을 것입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용자의 육십육 퍼센트는 암호화폐 지갑이 전혀 없으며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 단일 지갑을 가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나 모든 전송은 on-chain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각 코인에는 별도의 주소가 부여됩니다. 로빈후드는 또한 다중요소 인증 기능을 포함하여 암호화 지갑에 대한 몇 가지 추가 보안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빈후드는 결국 시바이누를 상장하게 될까요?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로빈후드가 시바이누 거래 자산 목록에 추가하기를 갈망해 왔습니다. 해당 문제에 대한 청원은 이미 오십오만 삼천사백칠십이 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트위터의 시바아미는 앱이 토큰을 추가할 때 가격이 새로운 역사의 정점을 향해 치솟을 것이라 믿기 때문에 로빈후드 상장 요청을 매일 트윗합니다. 한편 로빈후드는 시바이누 라이벌 도지코인의 지갑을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